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. 도리도리 끼도리. Nice! Nice! 되나요? 아, 나이스! 나이스. 이러면은 오케이. 이러면은 이제 3렙 때 바로 킬각 나올 것 같은데요, 이거? 한 번 더? 아, 까비. 어디 있나? 까비. 오케이, 이러면은 자크. 이거 3렙 때 이러면은 바로 킬각 봐도 될 것 같은데요, 3렙 때면.
아, 전멸로 침입한 거.
예, 무조건, 무조건.
회복도 없고.
응. 저 탈진이라서 무조건이다, 이거. 저도 바로 풀 써가지고 평타로 계속 호응하면 되니까. 오케이, 여기까지. 출혈 조심해야 되는데, 깨비. 뭐야, 이거. leash 안 했다, 얘네. 역법. 이거 1렙 지거든요. 1렙 질 건데? 아! 아!
아, 조졌다, 이거.
아! 씨발. Oh my god.
아, my god.
이거 무조건 3렙 딜교 했어야 되는데. 하지만 이렇게 지금 매번 이렇게 죽고 시작해도 지금, 아, 이거 죽는다, 이거. 나이스.
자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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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크.
제발 한 번만. 아, 이게 어시가 안 들어와? 깨비. 나 감. 얘는 풀이 있어. 한번 해볼까? 되나? 아씨, 못 잡네. 아, 괜히 썼네.
그죠, 라인.
뭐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이거 어시도 안 들어와가지고. 오케이. 대포 먹을 수 있어요?
없어요.
오케이, 좋아요. 제가 먹을게요, 그냥. 나이스. 아, 여기까지 밀어야 된다. 이거 밀고 저 텔 타고 올게요.
아, 이거. 해야 되네.
집 갔다 올게요. 빼요, 빼요, 빼요. 오케이. 나이스. 아, 요거 나 직감. 빼세요. 텔 타고 금방 올게요. 이거는 나 때릴라 하겠죠? 바로 침묵 먹여주면서 먹여줬고. 이기나?
아, 근데 나 이래 근데.
아, 2렙이라고요? 잠깐만. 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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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
짝하다, 짝하다.
네이트 침묵 걸어주고요. 개무거. <laughs> 캐리. 존나 섹시했어. 바로 요만 아니겠습니까? 사기 말자 원딜.
세주 타?
오케이.
아, 이거 대포 못 먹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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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못 먹었다. Oh my god. 오케이.
하나만 먹고 가면 되겠다.
아, 확실히, 확실히 좋아요. 와, 이거 안 밀리는데요, 이거? 칼리 상대로 전혀 안 밀리는데, 딜교가? 오케이. 이거 쭉쭉 뺐다가 이거는 그냥 빨리 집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자크 안 와도 이길 수 있는 각이었기 때문에.
조금 내려가나?
까비. 나이스.
자크 잘한다.
오, 자크 괜찮은데요? 칼리 뭐야? 나이스요. 아, 대포 또!
아, 또. <laughs> 대포 안 먹어. 아, 자꾸 평타를 쳐버리네.
이래서 습관이 무섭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봐줄 수 있어요? 침묵 걸고 일단. 나 칼리, 칼리, 칼리. 나이스! 쿨 없죠, 얘? 나이스! 와드 했고요? 잠깐만. 나이스 잡았죠?
아,
나이스!
유치아 킬걸.
까비.
다 켰으면.
아, 못 잡는다, 이러면. 아! 気持ち. 까비!
아,
気持ち. 라인 경험치만 먹다가 하고 암흑의 인장 가주고. 오케이, 5렙 찍어주고. 대포 먹어야 돼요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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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d 해주고. 라인 푸시 할게요, 또.
두개 하면, 또 빠지면은, 시작하면 잡을 것 같은데.
오케이요. 전 6 됐어요.
그럼 다음데?
쟤 레벨 3대? 아, 뭐야, 이거 세주 있다.
세주 내려온다, 세주.
안되겠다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라인 밀어주는 거 그냥 기다렸다가.
세주.
여기 있거든요, 지금. 이거 오는 거 보니까 뭐 온다, 뭐 온다, 이거. 지금 용 치고 있는 것 같거든요, 이거. Top이라서 이거.
아,
바이게는, 잠깐만요. 아, 이거 안 된다. 싸움 나면 안 돼요. 그냥 빼야 돼요, 쭉. 쭉 빼면 돼요, 그냥. 살 수 있거든요. 오케이. 이거 라인 푸시 할게요, 그냥. 이거 안 그러면 용 못 가줘서. 나이스! 대포, 대포. 나이스! 아주 나이스. 오케이. 라인 푸시 오지고요. 아, 용 뺏겼다.
먹었네.
예. 이거 근데 어쩔 수 없었다. 아, 잠깐만. 얘 먼저. 나이스! 얘 칼리, 그 다음 침묵 먹여주고.
빠지.
나이스! 아, 잠깐만.
와, 저기 풀 쓰고.
잡았죠?
<clears throat> 나 잡으려고 풀 쓰네.
나이스! 이게 바로 말자 원딜이다. 침묵 먹여주고. 예정다! 아? 뭐 있나? 왜 까불지? 죽을라고? 왜 까불지?
와, 근데 떼주가 그걸 들어오네.
<laughs>
또 이거
나이스! 포탑골드. 사비드. 이 말자 원딜 하면은 라인 클리어 엄청 빠르고, 포탑골드는 거의 다 챙긴다고. 잠깐, 나 이거 안 돼, 안 돼. 에바야. 나이스. 게임 터졌는데요? 저 텔 있기 때문에 요거 먹고 그냥.
별로 들어와서 들어.
아, 까비. 나이스. 이거 안 되는데? 저 마나 없어요. 호응이 안 돼요. 그냥 이것까지만. 이거 포탑골드만. 먹는, 이거 잠깐만 들어온다. 무빙 해주고, 핑와만 지워주고. 까비 포탑골드. 이거 텔 타고 바로 올게요. 이거 라인만 밀어놓고. 나이스. 나이스. 바로 집 갔다 올게요, 이거. 아, 이거 먹고 가겠다, 이거. 이거 한 대만 치면 되기 때문에. 한 대, 빵! 오케이, 집 갔다 올게요, 이거. 룸메 일시불. 아, 룸메래. 루덴의 메아리. 오케이, 핑와까지 사주고. 그냥 이거 바로 들어가요, 그냥. 그냥 무조건 이기거든요?
브라움 봐도 됨? 나이스! 개꿀! 요 맛에 말자 원딜하는 겁니다. 개꿀! 여장다!
미드 미야?
나이스! 네?
아, 미드.
근데 와도 어차피 이기기 때문에 지금 궁 있죠? 오케이, 궁 있기 때문에 충분해요.
아니요, 궁 이제 꺼져요.
아, 오케이, 나이스. 이거는 그 다음에 뭐지?
점멸을 한 번도 안 써가지고 마공점을 한 번도 못 썼네.
그냥 애들이 뭐 쓰기 굳이 쓸 필요가 없네 뭐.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, 내꺼! 앙! 나이스! 들어가시고요. 바운스! 캐리! 원딜로 미드 잡아버리기. 쌉 캐리. 이거 이제 궁이 없긴 한데 이거 아마 올 거거든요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
빨리 궁 없어. 빠진 것 같은데.
빼버리네. 나이스.
알았어.
용 먹으면 되고. 게임 너무 이지. 이게 다 말자 원딜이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. 그리고 서포 다리우스 최강조합. 최강조라고 불립니다. 이게 안 맞아? 오, 잠깐만. 무빙, 무빙. 이거 이겼는데요? 이겼는데? <laughs> 아, 까비!
와, 이게 안 끌려?
아, 아깝다. 이거 세주 궁? 아, 까비, 까비. 이거 라인 빨리 밀어주고, 최대한. 나이스, 이거 안 터쳐지나?
아, 깝이다.
걸렸네. 나이스. 침묵.
피가 없.
나이스! 이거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까비. 아, 이거 안 죽나? 아, 까비. 아, 아니, 친구. 아! 아, 내가 잘못했다. 야, 이거 밀면 되죠, 저희는. 아, 아까운데, 저거 너무.
아, 근데 또 왔다.
나이스! 다 밀었고요. 하, 진짜 말자원딜 너무 좋다.
와, 근데 아까 그거 끌었는데 함정이
깨비.
안 넘어오네.
아, 이거, 아, 안 돼! 나이스. 바위. 오케이, 용 시야 먹어주고요. 저 집.
진짜 말자하 원딜의 서포 다리우스 너무 좋은데요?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, 이게 진짜 부실 골풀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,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, 어차피 대부분이 부실 골풀이라는 거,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다이아 이상은 아마 거의 한 10%도 안 될 거라는 거, 예. 부실 골풀 분들은 진짜 필참하시면 됩니다. 이 1년 전에 페이커도 했던 다리우스 서포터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됩니다. 저는 못 믿더라도 우리 페이커 성님은 믿을 수 있잖아요? 맞잖아요? 이게 얘네가 아마 까마득할 거예요. 왜냐면 말자를 노리자니 다리우스가 또 너무 아파. 또 다리우스가 막 스택 쌓으면서 막 궁 꽂아버려. 그렇다고 다리우스를 보자니 또 내가 딜을 오지게 넣네? 공호충으로? 미쳐버리는 거지 그냥. 아무것도 못 해버려. 그냥 미치고 빨짝 뛰는 거예요 그냥. 이걸 썰에는 안 치네. 칼리 한 대 맞으면 질질 쌀 건데 안 맞네. 뱀! 뱀뱀뱀! 이게 공호충으로 이렇게 또, 타워 이렇게 어그로 끌어가지고, 미니언 올 때까지 이렇게 또 towering 해주고. 이런 원딜이 어디 있습니까? 예? 이거 침묵을, 이거는 칼리한테 먹였죠? 초시계로 버텨주면서, 바로 침묵 먹이고, 다시, 궁.
아, 뽕.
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. 일단 칼리보다 일단 내가 훨씬 많이 했어, 확실한 건. 깨비. 나이스. 지금 타워 어그로가 지금, 타워 한 대만 치면 되는데. 아.
아,
씨발. 아.
하우 치러 가다 죽었어.
<laughs> 아, 잠깐만. 에? 펜타 매너죠. 잭스야, 그럼 너가 치지 그랬니? 잭스야, 너도 똑같았어. 어이가 없네. 오카이. 여기 한 명 정도 올 건데, 분명히. 이거 가볼까? 가보죠, 가보죠, 이거. 유차 키고. 가자! 칼리, 칼리. 아니면 마오카이, 마오카이, 마오카이. 나이스! 침묵 먹였고요. 나이스! 아무것도 못하고. 나이스! 지금 스택 다 쌓았죠? 까비, 근데. 다 도망가 버렸네? 이러면 이제 미드 밀면 돼요. 칼리 저기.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아, 뭐야. 도망가? 이게 바로 말자하 원딜입니다. 보자마자 그냥 세주아니 들고 꽁무니 내빼버리죠? 예정다. 뭐하니? 뭐하세요? 지금 애들 다 나왔어요, 이거. 빼야겠다. 한번 빼주고, 끝까지 뺏어주고. 그 다음 용 50초. 그 다음에 레드 먹어주고. 원딜 차이 싸보진다, 진짜. 진짜 이거 보고 약팔이라 하면 진짜 양심 없는 사람이다, 진짜. 나이스.
아, 뭐야.
아, 이거 너무 많다. 이건 안 되겠다. 이건 너무 많다. 이거는, <laughs> 와.
암살하고 있네, 새끼들.
와, 깜짝 놀랐네. 이번 용은, 조얌. 그냥 라인 미셈. 저 텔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조냐, 이제 조냐를 가야 됩니다. 조냐. 오케이. 나이스. 아니, 라인 밀지. 피즈 판단 아쉽고요. 자, 말자 원딜하면 텔 들고 라인 클리어도 빠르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. 이런 플레이가. 말자하는 진짜. 라인 클리어 빨라. 거기다가 데미지 세. 그냥 뭐 하나 밀릴 게 없습니다, 진짜로. 예, 게임 터졌죠? 아무것도 못하지? 그냥 멀뚱멀뚱 보고만 있어야 됩니다. 예. 나 이거 살려줘, 살려줘. 아! Carry! GG! 칼리스타 바로 GG 나왔죠? 구독. 당당하게 1등. 캐리. 칼리스타 딜량 6, 7천도 못 넣네? 오케이.